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들 명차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딱 요거 하나면 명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가격 방어. 세월이 지나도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들은 정말 명차구나, 이래서 차가 가격이 안 떨어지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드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도요, 정말 가격 방어가 아주 잘 되는 매니아층들 사이에서 인기 많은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신차가 무려 일억 원짜리의 고가의 프리미엄 SUV 차량을 아주 오늘 저렴한 금액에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 세무 김 팀장이 준비한 자동차는요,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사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야, 요 차 저희 남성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타보고 싶으셨을 드림 카, 꿈의 드림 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쁜 디자인과 상남자스러운 매력이 듬뿍 담겨있는 자동차인데 오늘 저와 같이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디스커버리 사 모델은요, 아주 예쁜 디자인과 상남자들한테 잘 어울리는 울그락불그락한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띄는 자동차인데요. 여러분들, 요런 자동차 색상의 디스커버리 사 차량 보신 적 있나요? 아마도 처음 보실 겁니다. 왜냐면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full wrapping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원색은 원래 화이트 바디의 색상이지만 지금 블랙 무광으로 full wrapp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혀 이질감 없이 아주 깔끔하게 wrapping 처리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와, 이런 자동차 희소성 있게 타실 수 있으니까 정말 매력적인 자동차지 않을까 싶고요. 또한 옆으로 띄워드리는 것처럼 화이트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실내에서는 화사한 느낌까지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디스커버리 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요, 이 후면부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이 박스형 디자인의 SUV, 정말 전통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C필러 쪽에 있는 유리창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끝내주는 자동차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트렁크 공간 자체도 독특해요.
위로 유리창을 한번 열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도 내려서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정말 더욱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디스커버리 포만의 큰 장점인 자동차죠. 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지금 육 대 사 폴딩을 한 상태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풀 플랫 자체가 완벽하게 되는 칠 인승 SUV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로 넓은 것 같습니다. 웬만한 SUV 차량 풀 플랫을 하더라도 이렇게 헤드룸 공간이 부족하기 나름인데 오늘 준비한 자동차가 한 뼘 넘게나 헤드룸 공간이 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가 얼마만큼 큰 대형 SUV 차량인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기존에 올드하고 밋밋했던 실내 공간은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많이 받게 해주는 자동차고요. 랜드로버의 최대 단점이라고 불리는 이 디스플레이 자체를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넷플릭스, 유튜브 모든 게 시청 가능한 터치 패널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넓어진 만큼 후방 카메라도 확실히 넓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은 물론 승차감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풀타임 사륜구동의 모델입니다. 선루프는 듀얼 선루프가 아닌 쿼드 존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세 개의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디스커버리 포 차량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해당 차량의 제원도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디스커버리 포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를 고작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 게다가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도 하나 없는 일 인 신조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자동차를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미쳤습니다. 정말 미쳤어요. 삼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